2007년 7월 16일 월요일입니다. 땡집사님과 아내 권사님은 꾸준히 우리 가정과 친교를 나누었습니다. 우리 홀로라고 느낄 때 항상 위로를 받도록 찾아주어 하나님이 붙여주신 관계로 느껴졌습니다. 때로 전화를 하시고 식사를 대접하셨습니다. 요즘은 무슨 일인지 좀 소식이 뜸했습니다. 아내가 주님께 땡땡땡 집사님 빨리 우리 교회에 보내주셔서 맛있는 거 사주세요 하고 자녀들이 듣도록 기도를 드렸습니다. 예수님께서 알았다고 대답하셨습니다. 오늘 낮에 땡 권사님이 오셨습니다. 우리에 관한 얘기와 권사님이 다니시는 교회에 관한 얘기를 주고받다가 점심 식사 대접을 하신다고 하여 식당에 가자고 하셨습니다. 예수님, 땡 집사님을 오게 해서 땡땡분 갈비찜을 먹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한 응답의 결과였습니다. 집사님이 아닌 권사님을 통해 응답해 주셨습니다. 오늘은 땡땡마트에 예수님과 갔습니다. 왜냐하면 둘째의 안경을 사야 하기 때문이었습니다. 막내도 안경을 사고 싶어서 나에게 졸랐는데 아내가 사주었습니다. 아내가 냉면과 파인애플을 사고 집에서 예수님과 성령님과 냉면을 먹었습니다. 후식으로는 파인애플을 먹었습니다. 파인애플은 냉면 먹기 전에 예수님이 냉장고 문을 열고 드셨습니다. 2007년 7월 17일 화요일입니다. 지난 주일 밤부터 예수님은 찬양 인도를 하신 다음 곧장 기도로 들어가라고 하셨습니다. 기도로 들어가기 전에 여쭈었습니다. 예수님, 바로 기도를 시작할까요? 좀 쉬었다 할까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조금 쉬었다가 시작하라고 하셨습니다. 쉬다가 기도를 시작하라시면 반주기를 틀어놓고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기도를 끝내는 시간도 예수님이 직접 말씀해 주셨습니다. 땡순이는 영안이 열렸지만 아직은 천국을 보는 단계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을 어렴풋이 보고 기도 시간마다 마귀와의 싸움을 했습니다. 영안이 열린 둘째와 막내는 방언 찬양을 하면서 몰려오는 마귀들을 다 처리해 버렸습니다. 귀신들이 길을 싸잡고 고통스러워하며 방향을 잃고 오다가 재가 되어 버렸습니다. 또 주먹으로 때리고 발로 차기도 하면서 마귀를 물리쳤습니다. 막내는 기도하는 중 예수님의 손에 이끌려 불터널을 오늘도 갔다가 왔습니다. 어제보다 조금 더 센 불터널이었는데 뜨거운 것을 느꼈다고 했습니다.
땡순이는 예수님의 인도에 따라 사택과 교회에 머물며 영안을 열어가고 있었습니다. 오늘 낮에 땡순의 엄마가 왔습니다. 땡순의 휴대폰을 새 것으로 사주려고 오는 것과 동시에 땡순이를 초원교회에서 데려가려는 방문이었습니다. 땡순의 엄마는 예수님의 방문 이후 드려지는 예배 방식과 예수님과 성령님을 대하는 우리의 행동을 못마땅하게 여기고 있었습니다. 그런 식으로 하지 말라는 말을 하고 우리와 함께 머무르는 딸을 데려가고자 했습니다. 예배당에서 나와 아내가 이야기를 들어주었습니다. 식탁에 예수님과 성령님에게 식사를 대접해 드리는 일과 예수님께 묻고 찬양하는 방식과 찬송가보다 복음성가를 사용하고 예배 형식과 절차가 간소한 것과 예배 중에 예수님의 행동과 아버지께서 오신 이야기를 전하는 것에 대해 이의를 제기했습니다. 아직 내가 영안이 열리지 않은 관계로 영안이 열린 자녀들을 통해 직접 예수님이 지정하시는 찬양을 했습니다. 모르는 찬양도 지정하셨습니다. 그런 경우 예수님은 들어보라고 하셨습니다. 영안이 열린 자녀들은 예수님의 찬양 모습을 보고 소리를 듣습니다. 그러나 나와 아내, 첫째는 반주기에서 흘러나오는 반주를 듣고 나서 찬양을 합니다. 처음에는 생소한 찬양이었지만 그렇게 부르다 보니 많이 알게 되었습니다. 이런 진행 방식으로 하니 시간도 많이 걸리고 중간중간 맥이 끊어지는 듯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택한 방식이고 예수님이 함께하는 예배요, 예수님이 주관하시는 예배이기 때문에 문제될 것이 전혀 없었습니다. 예수님이 기쁘면 우리 또한 기뻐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인도를 기뻐하지 못하는 생각, 고집, 주장이 바로 죄입니다. 내 생각에는 순서가 일사천리로 진행되고 또 내 감정이 찬양의 희열로 넘쳤으면 하지만 우리 중에 계신 예수님과 성령님의 인도를 따르지 않은 채 자신만의 감정으로 희열을 체험한들 그것이 예수님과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우리 스스로의 감정에 들떠하는 찬양은 예수님이 받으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의 방식에 익숙해져 있고 자신의 재능과 실력을 뽐내길 원하며 또 자신의 감정에 충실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생각과 길은 우리의 생각과 길과는 다릅니다. 자신의 방식을 고집하며 사람들이 원하는 길을 선택할 것인지 아니면 예수님이 원하시는 길을 순종할 것인지는 항상 우리 자신에게 맡겨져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고집을 내세울 때는 잠잠히 보고만 계셨습니다. 화를 내면서 자기 주장을 내세울 때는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의심과 불만을 드러낼 때에도 참고 계셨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순간적인 감정이나 흥분이 지나고 믿음을 회복할 때에는 잘못을 지적하시고 회개를 요구하십니다. 그리고 그 잘못에 대한 대가를 치르게 하십니다. 땡순이가 물건을 사고 교회로 올라가는데 1층에 술을 앞에 두고 이야기하는 네 사람이 보였습니다. 참 안 돼 보였다고 했습니다. 술에는 악한 영이 있는 게 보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술을 먹는 사람들, 저 사람들도 예수님을 알면 좋을 텐데, 구원받으면 좋을 텐데, 사람들이 예수님을 잘 믿고 같이 구원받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다고 했습니다. 오늘 밤 예배 기도 시간에 땡순이가 기도를 하였는데 회개 기도를 많이 했다고 했습니다. 자기 생각만 한 거, 자기 뜻대로 하려고 한 거, 자기 모든 죄를 회개하니 마음이 편하고 죄가 씻어짐을 받은 것 같았다고 했습니다. 땡순이 엄마는 볼일을 보고 교회에 와서 땡순이에게 집에 가자고 했습니다. 땡순이는 교회를 우리 집으로 여겼고 또 예수님 집에 있고 싶었는데 가자고 했습니다. 여기 있으면 뭐할래? 빨리 집에 가자. 아빠가 네 데려오래 했습니다. 앞서 땡순이에게 전화해서 다짜고짜 집에 가자 했는데 땡순이는 정말 집에 가기 싫어서 여기가 더 좋아요. 여기는 예수님이 계셔요 했습니다. 땡순이 엄마는 볼일을 보고 땡순이를 데리러 교회에 왔습니다. 교회에 올 때는 표정이 안 좋았는데 땡순이와 얘기를 하고 서로 마음을 나누어 좀 풀어진 모양이었습니다. 갈 때는 전화할 때와 달리 집에 안 갈래? 하고 마음이 풀어진 목소리로 물어보았습니다. 여기 있을래요? 하고 말했고 땡순이 엄마는 그냥 갔습니다. 땡순이는 하마터면 갈 뻔했는데 예수님 집에 있어서 다행으로 여기고 감사합니다 예수님 했습니다. 전에는 땡순이는 생각이 있어도 말을 잘 못해 마음속에만 생각했는데 오늘은 자신의 생각을 말했습니다. 예수님이 말을 하도록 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을 해야 할 때는 꼭 하게 해 주셨다고 했습니다. 오늘 기도 시간에는 땡순이는 아빠를 구원해 달라고 기도를 했습니다. 아빠 천국에 가게 해 주세요. 아빠 믿음 주세요. 교회에 다녔을 때 전 토요일에 예수님을 위해서 준비하고 열심인 거 주님 봐주세요. 아빠 인도하여 주세요. 아빠가 너무 불쌍해요. 아빠 빨리 교회에 나오게 해주세요. 땡순이는 아빠 기도를 하면서 고모들을 위해서도 기도했습니다.
예수님, 우리 고모들 교회에 나오게 해주세요. 전에 교회에 나왔던 거 생각해 주셔서 오게 해주세요. 땡순이는 가족들의 전도를 위해 기도했습니다. 마귀는 시도 때도 없이 우리를 공격해 옵니다. 예수님과 성령님이 계실 때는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밤에 잠을 자는 사이에 가라지를 뿌려놓은 것처럼 우리의 마음에 침투하여 의심과 불신, 염려를 충동질합니다. 어젯밤에 예수님이 밤에도 너희 가족들을 지켜주고 있지만 그래도 마귀가 활동하니 깨어 기도해야 한다 일러주셨습니다. 다른 생각이 틈타면 마귀의 역사인 줄 알고 물리치는 기도를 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래서 토요일 밤 잠자리에 들 때까지 예수님과 즐거운 시간을 보냈는데 밤새 마음에 악한 생각이 틈타서 오전 예배를 내가 주장했구나 하고 깨달았습니다. 마귀는 예수님이 계심에도 예수님의 모습을 가장해서 말을 넣어주기도 합니다. 신중한 분별이 더욱 요구됩니다. 우리의 믿음을 보시기 위해서 마귀의 일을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의지를 시험하시며 마귀와의 싸움을 지켜보시면서 한 단계 한 단계 이끌어 가십니다. 조금만 기도하면 영안이 열릴 것이다 하는 말씀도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기도에 지치지 않고 순간순간 열심을 내도록 하여 기도의 분량을 채우도록 우리를 어린아이처럼 대우하십니다. 오래 기도하지 못하는 아이에게 그 부모가 사탕을 주며 달래듯이 우리 예수님은 우리로 하여금 목표에 도달할 수 있는 인내심을 기르도록 조금만 라는 말을 자주 사용하셨습니다. 예수님과 성령님은 우리의 기도를 지켜보십니다. 예수님은 이제부터는 밤 12시 전에 잠자리에 들게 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둘째를 통해 예수님이 영안이 열린 자녀들 관계로 그렇다고 하셨습니다. 마귀가 12시 이후에 왕성하게 활동하는 시간이기에 영안이 열린 자녀들에게 집중적으로 마귀가 공격해 온다 하셨습니다. 아직 자녀들이 어리기 때문에 자녀들을 보호하기 위해 취하신 조치였습니다. 지금은 마귀와의 치열하고 지루한 싸움을 피하게 해주시는 특별한 은혜를 입고 있습니다. 예수님도 지상에 계실 때 마귀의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성령님으로 충만하셨음에도 또 아버지께서 매번 그 입에 말씀을 주신 상황에서도 사람들을 통한 마귀의 시험과 공격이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예수님과 성령님이 계신 우리 삶 가운데서도 있는 것입니다.
사역을 위한 수순을 밟아가는 중에 마귀의 유혹과 시험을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시험의 대상이지만 예수님과 성령님은 시험을 받지 않으십니다. 마귀들은 예수님과 성령님이 개입하면 벌벌 떨고 곧장 지옥행이 됩니다. 이 세상이 존재하는 한 마귀도 존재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마귀의 존재를 두심으로 성도의 믿음을 계속 달아보실 것입니다. 항상 마귀를 대적하고 물리칠 수 있는 믿음의 소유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저녁쯤 아내는 가락 친척에게서 전화를 받았습니다. 막내 여동생이 일본산 우상 종교를 다니는데 지금 아기를 낳고 집에 와 있다고 우리가 와서 전도해 달라는 요청이었습니다. 이틀 전 아내는 막내를 통해서 가락 땡이 언니가 방언을 열심히 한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확인 전화를 해보고 싶었지만 참고 기도하며 그쪽에서 전화가 오기를 기다렸습니다. 예수님이 확인할 수 있도록 그곳에서 전화하게 하셨습니다. 현재 땡이는 열심히 방언 기도를 한다고 했습니다. 아내는 땡이는 착하고 선하기 때문에 조금만 더 열심히 기도하면 영안이 열릴 것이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아내는 막내 여동생을 위해서 기도하고 며칠 후 찾아가겠다고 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밤 기도 시간에 둘째는 천국에 가서 과자를 먹었습니다. 예수님과 성령님 모양으로 만들어진 캐릭터 과자를 먹었다고 했습니다. 밤 찬양과 기도를 마친 후 아내가 영화 시스터 액트의 삽입곡인 I Will Follow Him 찬양이 생각나서 불렀더니 자녀들이 휴대폰에 찬양이 저장되어 있는 것을 알고 휴대폰을 가지고 와서 틀어놓고 춤을 추며 재미있게 놀았습니다. 예수님과 성령님께서 배를 잡고 웃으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마이크를 휴대폰에 갖다 대서 앰프에 크게 나오도록 했습니다. 예수님과 성령님도 함께 춤을 추셨습니다. 계속 찬양을 틀며 즐겁게 1시간쯤 놀았습니다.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온 가족이 하나가 되어서 즐겁게 춤을 추며 예수님과 성령님을 기쁘시게 해드렸습니다. 아내는 며칠째 잠을 자다가 깨서 기도하다 보면 내가 자면서도 방언 기도를 하고 그 소리가 새어나온다고 했습니다. 잠자면서도 영은 기도하는 중입니다. 아마 영안을 열어주시도록 기도하는 것이겠죠. 밤 기도를 마치고 쉬는 시간에 아내가 오늘 땡순이 부모로부터 듣고 당하는 일에 고통했습니다.
예배 찬양하기 전에 땡순이 아빠로부터 전화가 왔습니다. 땡순이를 바꾸어 달라고 했습니다. 땡순이가 전화를 걸어 아빠, 지금은 예배 시작하니까 마치면 전화할게요 했습니다. 기도를 마치고 아빠한테 전화를 했는데 관광버스를 운행하는지라 여행 자료를 컴퓨터에 뽑으려고 하는데 자기는 잘 못하겠다며 땡순에게 도와달라는 거였습니다. 땡순이가 아빠가 교회로 오면 교회 컴퓨터로 뽑아드리겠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아빠는 집으로 와서 뽑아달라며 내일 데리러 오겠다고 했습니다. 엄마가 땡순이를 데려가러 왔는데도 오지 않자 여행 자료에 대한 도움을 명분으로 딸을 데려가려는 심산이었습니다. 영안이 열린 땡순이를 통해서 또 둘째와 막내를 통해서 확인해 보았습니다. 부부가 땡순이가 혹 똥똥교회에 빠져 잘못되지는 않을까 하는 염려에서 데려올 일을 의논한 결과였습니다. 땡순이가 기도해 보니 아빠의 몸속에 많은 귀신들과 함께 큰 귀신이 들어 있었습니다. 그것이 땡순이를 데려오라고 아빠를 충동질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내일 오면 온 가족이 기도해서 그 귀신을 내쫓으라 하셨습니다. 그러다가 예수님이 직접 땡순이 아빠에게 있는 마귀를 화면으로 펼쳐 보이셨습니다. 아내에게 화면에 보이는 마귀를 향해 성령의 전기를 발사하라고 하셨습니다. 강력한 마귀인 만큼 아내가 크게 가지고 있는 성령의 전기를 쓰라고 하셨습니다. 성령의 전기하며 외칠 때마다 마귀의 크기가 줄어들었습니다. 갑자기 공격을 당한 마귀는 안절부절 못하면서 전기에 고통을 당했습니다. 몇 번 성령의 전기를 발사하게 한 후 예수님이 펼쳐 보이신 화면을 닫으셨습니다. 그래서 아내가 땡순에게 아빠가 지금 어떤 상태인지 보라고 했습니다. 아빠가 지금 배를 움켜쥐고 있어요. 갑자기 배가 아프다고 하며 화장실에 앉았어요 했습니다. 화장실에서 볼 일을 보는데 귀신들이 빠져나가는 것이 영안이 열린 자녀들에게 목격되었습니다. 완전히 빠져나가지는 않았지만 마음의 변화가 있었습니다. 완고한 마음이 누그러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땡순이의 엄마가 그러는 남편의 마음을 되돌리려 했습니다. 우리는 먼 거리에 있는 상대방 속에 들어있는 마귀를 내쫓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통해서는 쉽게 할 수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특별하게 이런 방식으로도 먼 거리에서 사람을 괴롭히는 마귀를 제어하고 내쫓을 수 있는 길을 보여주셨습니다.